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뿌이뿌이 모루카 쿠지 영상이에요. 모루카를 처음 봤을 땐 조금 기괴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왜냐면은 동물이면서 차니까요. 그런데 그 모루카 특유의 이 표정 있잖아요. 이게 보면 볼수록 너무 킹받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킹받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렇게 모며들고 있던 시점이었고요. 제가 입덕할 때 럭키박스나 쿠지를 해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가 입덕 초기에는 사실 정보도 좀 부족하고 그 캐릭터의 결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상황이니까 어떤 아이템들을 어떤 굿즈를 구매를 할지 그게 좀 고민이 되잖아요. 근데 쿠지나 럭키박스는 일단 모르겠고 이거 한번 가져봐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제가 입덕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모루카 쿠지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제가 쿠지한 영상 보고 오실게요.
B상은 요거 두 개 하고요. E상은 이렇게 두 개 부탁드릴게요. 인형은 이 친구로 다 배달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모루카 쿠지를 나름 성공적으로 해냈습니다. A상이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판이어가지고 운 좋게 A상도 뽑아봤고요. B상을 못 뽑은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입문으로 나쁘지 않았죠? D상 타월부터 보여드릴게요. 현황판이 꽤나 새 거일 때 갔던 거라서 모든 종류의 수건 중에 고를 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얘가 또 귀여워가지고 골라봤어요. 이렇게 모루카 친구들이 도로를 달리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저는 모루카 친구들의 이 입모양이 너무 킹받고 귀여운 것 같아요. 재질이나 사이즈는 그냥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쿠지에서 나오는 타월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타월이 더 마음에 드는데요. 진짜 실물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타월을 고를 때 그림만 보고 골라가지고 이렇게 이쁠 줄은 몰랐는데 아, 이걸 두 개 받아올 걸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귀엽습니다. 모루카들이 실사 버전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모루카 특유의 그런 포실포실한 느낌 있죠? 그게 너무 잘 나와 있고요. 표정도 너무너무 잘 보이고 얘는 실사용 안 하고 장식용으로 써주려고요. 이상입니다. 오히려 타월보다 하위상인데 제 생각에는 얘가 좀 더 상위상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퍼져있는 포테토랑요. 놀라서 튀어오른 시로모입니다. 마감이 엄청 깔끔하게 나왔고요. 색감도 이쁘게 들어갔어요. 이런 고무 제품들 가끔씩 보면은 색감이 영 이상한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가지고 더 정품 느낌 뿜뿜 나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장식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두 친구를 골랐어요. 다음은 C상 그릇이에요. 저 고루고루 잘 뽑아왔죠? 이렇게 랜덤인 접시인데요. 시로모나 테디가 색깔이 예뻐가지고 이 둘 중에 나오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오? 에비하고 초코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색깔도 예쁜데요? 식욕을 돋구는 연노랑이에요. 이렇게 당근을 먹고 있는 그림인 것 같아가지고 또 마음에 드는데요? 제가 또 당근 좋아하잖아요. 배경은 유광이고 여기 그림이 들어간 부분은 무광이라서 고급스럽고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A상입니다. A상은 포테토하고 시로모는 나간 상태였고요. 다른 친구들은 다 남아있었는데 남아있는 친구들 중에서 얘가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드라이빙 스쿨 패치를 붙이고 있고요. 번호판에는 Student 모루카 돼 있어요. 저도 운전면허를 대학생 때 따긴 했는데 따자마자 그냥 신분증 행 돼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왠지 얘가 좀 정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몸체는 차분한 컬러인데 이렇게 팝한 컬러들로 포인트가 들어간 게 또 힙해 보이더라고요. 처음에는 아, 인형이 입 다물었네, 조금 실망이야 했는데 조금 당겨주면 그 모루카 특유의 킹받는 표정이 생깁니다. 아, 진짜 킹받고 귀여워요. 모루카 특유의 포실포실한 재질이 잘 표현이 된 그런 인형이고요. 배에 이렇게 가로지르는 무늬도 너무 귀엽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또 새롭게 모루카에 발을 들여봤어요. 이게 또 잡덕으로 사는 것의 매력 아닐까요? 메나미조조에서 구매한 이 친구들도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랜덤은 아니고요. 이렇게 고를 수가 있어요. 8가지 종류 중에 고를 수가 있고 저는 고추냉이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와사비 친구 골랐고요. 이렇게 명란젓 친구도 골라봤는데 얘는 제가 명란젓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뭔가 색상 조합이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보핍 있잖아요. 보핍 닮아가지고 구매해봤습니다. 와사비부터 꺼내볼게요. 너무 귀여워요. 그 바퀴도 굴러가고요. 오! 약간 말랑말랑한 재질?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니까 더 모루카들스럽지 않아요? 진짜 모루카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너무 귀여워요. 색감도 제 맘에 쏙 듭니다. 명란젓 친구. 색감 진짜 이쁘지 않아요? 저는 이 몸체 부분이 흰색인 줄 알았는데 연분홍이에요. 표정도 너무 킹받게 잘 나왔고요. 얘도 말랑말랑. 저는 모루카 로고도 귀여워서 좋아하는데 바닥에 이렇게 적혀 있어서 더 좋아요. 이렇게 모루카에 입덕해본 영상이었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